말씀에 따르면 이미 천구백구십사 년에 농식품부에 그 당시에는 이제 환경농업 과가 생기고 여러 가지 제도적인 기반이 됐습니다. 그 이후에 매 오 년마다 친환경농업 육성 계획을 수립해서 이천일 년부터 이렇게 추진해오고 있는데, 지금이 제사 차 친환경농업 육성 오 개년 계획이 추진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추진되는 제도인데요. 거기에는 뭐 생산, 유통, 소비, 가공을 포함한 친환경농업 전 과정에 대한 그런 육성 정책이 포함되어 있고요. 가장 다른 점은 농업 환경을 제대로 관리하자 하는 농업 환경 관리 정책에 대한 그런 것도 포함이 돼 있어서 아마 색다르게 지금 아직은 시범 사업입니다만은 그런 정책들이 예, 추진되고 있습니다. 아, 친환경 농업 필요성에 대해서는 뭐 매스컴이나 또 오늘 여기 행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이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생산성 중심의 고투입 고산출의 에, 전통적인 농업을 하면서 어, 농경지에 많은 양분이 투입되고 또 식물이 필요로 하는 이상 양분이 과다 투입되면 에, 어떤 지표수의 오염이나 또 지하수의 오염, 생태적인 오염 여러 가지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농업 환경 관리의 중요성은 엄청나게 중요해지고, 그런 차원에서 이제는 친환경 농업이 유기농업 육성이나 또는 친환경 농업 실천농가 육성 차원을 한 단계 넘어서는 농업 환경 관리에 대한 그런 중요성도 같이 다뤄야 될 시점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런 차원에서 아, 과거와는 달리 친환경 농업 토론회 하면 대체적으로 환경 농업을 육성하는 쪽에 대한 토론회였습니다만은 오늘은 세 개의 부서, 세 개의 이슈를 가지고 다루는데요. 그래서 주제 발표에서 농림축산식품부의 이상혁 친환경농업 과장께서는 친환경농업 육성 정책의 추진 현황에 대한 어떤 개괄적인 발표를 해주시고, 단국대학교 김태현 교수님께서는 농업환경관리 프로그램, 보전 프로그램 추진 방향에 대해서 아마 이 분야에 대한 정책과제도 수행하시고 또, 어, 평소 누구보다도 농업환경관리에 대한 관심과 뭐 이런 걸 가지고 연구도 많이 하셨습니다. 두 번째 발표해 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연구원의 정학균, 음, 환경자원연구센터장이 그렇다면 건실한 친환경 농업 육성을 하려서는 어떤 방안으로 추진될 것이냐 하는 이런 주제 발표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종합토론에서는 농업계, 또 학계, 언론계 등 친환경 농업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들을 모셨습니다.
발표자와 토론자는 물론 방청하신 모든 분들이 활발한 토론을 통해서 친환경 농업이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실효성 있는 정책 대안이 도출되기를 기대합니다. 저도 오랫동안 제가 연구원에 들어와서 어, 유학 마치고 와가지고 친환경 농업을 꽤 오랫동안 연구를 했는데요. 관심을 가진 이천십이 년을 정점으로 해서 나중에 자료도 나오겠습니다만은 친환경 농업이 양적인 측면에서 보면 조금 이렇게 어떻게 보면 줄어드는 그런 측면, 지금 한 사 점 팔 퍼센트가 되나요? 전체 경지 면적의 유기와 무농약 포함한 실천 농가가 이제 이걸 좀 붐을 해서 지금 이천이십 년의 목표가 팔 퍼센트인데, 그래서 이 질적인 측면의 관리도 중요하지만 그 양적인 측면에서의 친환경 농업에 대한 붐 조성 또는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원에서는 친환경 농업의 발전 그리고 국민 음, 복지에, 먹거리 복지의 향상에 기여할 수 있는 연구를 지속적으로 앞으로도 추진할 것입니다. 에, 저희 연구원에서 여러 가지 에, 연구를 수행합니다만은 또 지속가능 농업, 에, 농경제 관리라든지 또 앞으로 농업 환경 관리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의미 있고 또 실효성 있는 정책 대안이 제시될 수 있도록 어, 심층적이고 또 농업, 농촌 현장의 에, 농업인이나 신, 에, 친환경 농업인들의 의견을 잘 반영한 그런 에, 설득력 있는 정책 방안을 제시를 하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토론회 행사 전반을 준비한 그 연구원의 에, 농업환경자원연구센터의 정학균 센터장, 임영아 박사 등 관련, 음, 연구진들에게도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다시 한번 소중한 시간을 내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아무쪼록 오늘 토론회가 모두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